인재를 자신만의, 이거 회사를 운영하면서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인재라는 부분은 딴 거보다 저는 요새 그래요. 그러니까 그만둘 수 있는 용기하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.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딱 올해 30이 되다 보니까 지난 20대를 생각을 했어요. 야, 내가 20대를 되돌아봤을 때 분명히 뭘 얻은 것도 있지만 아쉬운 게 있다면 크게는 저는 두 가지인데, 하나는 여행 좀 많이 다녔으면 좋겠고, 두 번째는 연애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그러니까 저는 26살 때부터 창업을 해갖고 이제 회사를 4년 차 동안에 운영 관리를 하고 있어요.
네.
근데 물론 어린 나이에 제가 벌 수 있는 이상의 돈도 벌었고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들을 지금도 계속 하고는 있지만, 한편에서 너무 빠르게 내가 일을 시작한 게 아닌가에 대한 아쉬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 26살 때부터 일을 시작한 상태다 보니까 그냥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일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 대학생 시절에 즐길 수 있는 26, 27살 때는 더 많은 방황과 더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었을 유일한 시기인데, 저는 뭔가 마음이 불안한 상태였었던 수도 있겠죠. 뭔가 빨리 나도 자리를 잡아야겠다. 그래서 했는데 지나보면 또 그게 아쉬운 거죠. 차라리 내가 조금 더 여유롭게 인생을 좀 즐겼다면. 그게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고 나름대로 진짜 많이 다녔어요. 방학 때마다 여행을 다니긴 했는데, 유일하게 아쉬운 게 이제 유럽 여행 같은 거 한 2개월, 3개월 해서 다닐 수 있는 건 지나고 보면 대학생 때 아니면 못해요.
네. 아,
직장인이 되면 사실 2개월, 3개월을 가기가 쉽지가 않고, 나중에 뭐 결혼을 하더라도 혼자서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2, 3개월에 유럽 또는 해외, 뭐 그 6개월이든 1년이든 저는 살고 싶진 않거든요. 근데 여행이라는 것으로 따졌을 때는 대학생 시절에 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만큼 많이 보고 접해야 이제 스스로가 그만큼 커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연애를 하는 기간 동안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연습을 계속 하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좀 배려심을 알았으면 좋겠고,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많이 섰으면 좋겠다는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연애. 사실 대대홍 활동이 제가 한창 이제 거의 뭐 초반 때 했었던 대외 활동 중에 하나였었어요.
아,
저희는 5명이서 한 팀으로 이제 팀을 짜줬었고,
네, 네.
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기존에는 보통 이런 대외 활동을 하면서 제품이라는 부분이 뭐 정수기라든지 뭐 아니면 그냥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대부분 많은데, 여기는 말 그대로 푸르지오잖아요.
네. 네.
뭔가 홍보를 하는 아이템이 쉽지는 않죠. 이 아파트라는 부분을 가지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온라인상에서 해당되는 컨텐츠를 배포함에 있어서도 막 반응이 폭발적이기까지는 않죠.
맞아요. 맞아요. 네.
단순하게 뭐 맛있다 뭐 이런 음식 쉽게 접근하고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재미있게 와 닿았고요. 제가 팔고자 하는 게, 어떻게 홍보하고자 하는 게 아파트라는 부분을 또 살면서 경험하기가 쉬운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또 한편에서 재미있게 경험했던 게 있고, 그리고 저희 때 같은 경우도 뭔가 이제 거기서 주어지는 미션이 뭐 많다기보다는 뭔가 스스로 자꾸 기획하고 해야 되는 행동들을 많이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꾸 이제 사고가 발전했다는 거, 뭐 수동적이지 않고 능동적이든, 예, 그런 부분.
아,
그냥 뭐 아무래도 30살이 다른 친구들은 이제 다 신입사원 뭐 이런 형태를 많이 하고 있을 거고, 우리 때 기수 같은 경우도 뭐 아마 사업하고 있는 친구는 또 없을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뭐 제 보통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저의 스토리를 들으면 대학생들이 듣기에는 좋을 만한 스토리. 왜냐면 학생 때 26살, 27살 병행해서 창업과 병행해서 한창 공모전 대회 활동을 했었고, 왜냐면 대학생들이 또 공모전 대회 활동에 관심이 많잖아요.
네, 맞아요.
한 40여 개 정도 상을 탔고, 학생 때 7천만 원이라는 상금을 개인적으로 받았었고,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실 취업을 할 수도 있었는데 창업을 하게 됐죠. 강점이라고 하는 거 보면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업하다 보면서 제가 꽤 많은 돈, 뭐 한 몇 억을 한번 날렸어요.
네, 네,
28살의 나이에. 관리가 안 돼서 손해를 감수하고 빠져나온 거죠. 대충 스토리는 그래요.
네,
딱 그 순간에 한 2개월을 저도 완전 멘붕이죠.
네,
어떻게 보면 몇 억이라는 돈을. 근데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자꾸 과거를 후회하면 내가 더 나아가지 못하니까 얘를 빠르게 끊자.
네.
그러고 나선 앞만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생각이, 사고가 좀 그래요. 제 성격이.
아,
그러니까 탈락할 수 있어요. 근데 수많은 학생들이 탈락 때문에 더 이상의 도전을 두려워해요. 어떻게 보면 공모전에서 40개 상 타기 위해서는 적어도 7, 80개를 도전했었어야 될 수도 있어요.
음, 맞아요.
근데 사람들은 한두 개를 탈락한 것만으로 나는 공모전에 재능이 없나 보다. 그러면 할 말 없다 이거죠. 저 같은 경우는. 저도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날린 경험이 있지만 또 다른 부분에서 내가 또 벌지.
네.
약간 생각이 그래요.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이제 순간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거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그래서 계속 할 건지 그런 부분이 늘 초점이 맞춰지다 보니까 사업을 하면서도 현재가 또는 과거가 분명히 어려울 수 있지만 미래를 좀 자꾸 계획하면서 꿈꾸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네.
저는 뭐 늘 기획이에요, 일단. 늘 제가 기획을 맡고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 팀이 온 오프라인 쪽에서 어떤 미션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지, 예. 그리고 PPT에 대한 뭐 제작, 사실 발표, 실무. 그러니까 워낙 공모전을 통해서 그냥 여러 가지 잡기술이 다 쌓여져서 때론 UCC도 직접 만들고 뭐 포토샵도 직접 하고 파워포인트 발표, 실무 돌아다니면서 현장에 셀라시 전단지 뭐 이런 거 그냥 다 했던 거 보면 대부분이 그냥 다 리더였던 것 같고요. 팀 내에서 차지했던 역할은. 네. 레드브릭스 아카데미라 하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예전엔 뭐 동아리도 있고 뭐도 있었고 지금은 가장 대표적인 게 저희가 공모전 아카데미를 운영을 해요.
네. 네, 네.
그게 이제 무슨 생각이었냐면 저는 사실 학생 때 공모전이란 걸 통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. 그러니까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도 배웠고 사람들 간에 어울리는 것도 배웠고 내가 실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알았고 뭐 돈도 벌었고 진짜 여러 가지를 저는 공모전을 통해서 정말 많은 걸 얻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예찬론자예요. 학생들한테 공모전 대외 활동 많이 참가하라.